예, 그 오전장 이어서 오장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저점을 일단 찍고 반등이 현재 나오는 구간이긴 한데 그렇게 일단 강한 움직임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선발주 시초가 흐름이 나왔지만 우신시스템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점을 일단 오늘 찍었다가 이때는 아마 시가에 따라 붙은 물량들이 빠지면서 하락 반전하면서 같이 일단 떨어졌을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조금 이제 undershooting 그런 분위기였고 다시 일단 분위기를 좀 살리기는 합니다. 자, 일단 그 리비안 섹터의 전체적인 종목들 움직임을 보면 에코캡이 선발주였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에코캡이 이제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거래량 급감과 함께 탄력적인 위치가 좀 없어졌죠. 탄력성이 저하되면서 움직임이 옆으로 이제 횡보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오늘 이제 그 투자 위험 지정된 10일째 거래일 되는 날입니다. 오늘 거래가 이제 끝나고 나면 뭐 급등만 안 나오면 내일부터는 일단 투자 위험 훈장을 떼고 일단은 시세가 다시 나오겠죠. 거래가 다시 되겠죠. 그래서 오늘 에코캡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험 종목 지정 이후에 10거래일 동안 10일입니다. 지정된 날짜로부터 10일이니까 딱 오늘이 이제 10거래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럼 내일 풀리겠죠. 오늘 종가에 뭐 급등이 나올 여지는 일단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 풀리면 내일 조금 강하게 치고 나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제가 이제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까지 리비안 테마 섹터에 집중하는 이유가 재료가 일단 크다 말씀드렸고, 리비안 그 기업에서 테슬라의 유일한 대항마인데요. 픽업 트럭 관련해서 SUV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종목들을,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10만 대 선주문, 그 다음에 20% 지분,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상표권을 등록했기 때문에 3개월 이내에 생산이나 어떤 절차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생산 계획이나 개시가 일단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개시는 일단 힘들 것 같고요. 우리나라 이제 중소업체들이랑 상장된 업체들이랑 계속해서 조율을 이어나가고 있으면 이게 작은 테마가 아닙니다. 뭐 단발성 테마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리비안이 이번 주에 만약에 상장을 하게 된다면 시가총액이 역대 미국의 10년 동안 역대 네 번째 규모의 큰 IPO 규모죠. 95조 달러면, 아 죄송합니다. 9,500달러, 9,500억 달러고 95조 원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런 이슈들이 시장에서 일단 테마 형성하는 분위기를 만들었고요. 그 이후에 보면 테슬라가 지금 시가총액이 1000조가 넘었습니다. 주가당 위치가 1100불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런 대외적인 상황들 감안하고 종목들 흐름을 보더라도 강세 흐름이 나올 섹터는 이제 리비안 섹터가 강세 흐름이 나오고, 그 중간에 리비안 섹터 내에서 어떤 종목이 선발주로 이어나갈지 흐름을 좀 유심히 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우신 같은 경우에는 갭 떴다가 일단 음선 자체가 기술적으로 보면 잠깐 보시면 기분이 약간 나쁜 음봉이죠. 음선이 좀 크기가 좀 크기 때문에 갭이 오늘 6%, 고점 7%, 그 다음에 현재가 지금 보합 근처인데 밑꼬리를 좀 달고 있었지만 단기 이평선이 좀 무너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분봉상 제가 설명드렸던 108, 216, 360분선에는 일단 크게 이탈되거나 움직임은 그렇게 안 나왔고, 지금 이 108, 216, 360분선 분봉상 단기 이평선이 지금 밀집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밀집이 되면 방향성은 분명히 전개가 될 건데 과연 이제 위로 갈 건지 밑으로 갈 건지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 기로에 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 테마가 일단 형성이 되고 나면 그 중에 이제 선발주가 분명히 있을 거고요. 선발주가 급등이 나오면 이 분위기 자체, 그러니까 후발 종목들도 상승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추종하기 때문에 이 섹터의 분위기가 만들어진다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서 내일 이제 에코캡이 좀 선발로 가려고 지금 반등해서 지금 강보합권, 그러니까 조금 일부 상승해서 일단 버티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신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7,000원 자리까지만 가져도 음선이라 하더라도 밑꼬리를 좀 달아주고 음선의 크기가 크지 않고요. 오늘 고점 대비해서 3분의 1 또는 절반 이상 돌리면 다시 내일 또 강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겠죠. 근데 시장에 오늘 좀 불신이 생겼습니다. 어떤 불신이냐면 이 시초가, 그러니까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승시키고 다음날 시초가 갭이 뜬 상황에서 물량 부담을 받고 지금 빠졌는데, 이렇게 되면 시간 외에서도 아마 상승하기가 당분간은 힘들겠죠. 왜냐하면 똑같이 반복될 거라는 <clears throat> 학습 효과 때문에 이게 갭이 떠도 분명히 무너질 거다. 그러면 물량 부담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패턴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 어느 순간에 보면 시간외에서도 갭 상승하고요. 그 다음에 시초가도 갭 상승 출발하고 나서 장 초반의 물량을 다 걷어내는, 다 이제 소화해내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면 이거는 이제 급등하기 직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학습 효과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움직임이 시가 대비해서 또 강하게 나온다면, 갭이 뜬 상황에서도 하락하지 않고 강하게 나온다면 이거는 이제 물량을 다 받고 상승 전개할 준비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면 이제 NFT 테마가 오늘 좀 시장에서 강세 흐름이 좀 나왔고요. 그 이후에는 오늘 그 확진자, 그러니까 위드 코로나와 동시에 이제 확진자가 5,000명 가까이 늘 수 있다, 두세 배 가까이 급증할 수 있다는 질병관리청의 발표에 따라서 제약바이오가 오늘 시장을 좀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관련된 치료제 또는 백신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들이 오늘 좀 강세 흐름이 나오면서 코스닥의 위치를 조금 상승으로 전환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보입니다. 리비안 테마가 이제 강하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이제 뭐 섹터를 이제 리비안이 갈 것 같다. 그래, 좋습니다. 그럼 가는 섹터 내에 종목이 일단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어느 종목이 선발로 할지. 그럼 제가 저번 방송에도 항상 이제 귀에 딱지가 않도록 말씀을 드린 게 이등주지만 버틸 자리, 그러니까 선발주가 빠지는데도 버티는 움직임 또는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오면 그 종목이 재료를 안고 모멘텀을 안고 선발주 위치로 올라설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이제 에코캡이 선발주였고 대원, 그 다음에 우신 이렇게 돌아가면서 시세가 좀 연출되고 있는데 지금 에코캡이 자리를 좀 지키는 모습을 봐서는 내일장에는 에코캡이 조금 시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에코캡이 12,400원, 450원 근처에서 빠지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나오면 오늘 에코캡을 조금 모으고요. 내일 오전에 제가 예상했던 흐름과 비슷한 흐름이 전개되면 물량을 좀 적극 매수해서 overshooting 되는 구간, 그러니까 한 15%에서 20% 이상 상승이 나오는 구간에서 좀 짧게 끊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관련해서는 오전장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한번 참고해 보시고, 오늘은 뭐 별다른 움직임은 없을 것 같고요. 우신이 오늘 하락 이후에 일단은 약보합까지 돌렸지만 종가 근처에서는 프로그램이 좀 들어오면 반등이 좀 이루어질 것 같고요. 7,000원 근처, 6,900원에서 7,000원 사이 좀 물량들이 붙어주면 시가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오면 뭐 급등이겠죠. 오늘 6% 이상 다시 상승을 전개하면 따라붙는 물량들, 시가 올라갈 때 돌파 매매하는 물량들도 따라붙으면서 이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에코캡이 급등이 또 나와야 되겠죠. 근데 10거래일 동안 버티고 있다, 오늘 갑자기 땡긴다, 이건 또 말이 안 됩니다. 이때까지 주가의 위치를 충분히 조정을 해놓고 오늘 마지막 날 땡긴다, 이건 아니죠. 하루만 더 기다리면 마음껏 땡길 수가 있는데 굳이 또 거래 정지를 받아가면서 투자 위험 종목이 지정이 되고 난 이후에 또 연장이 되어가면서 그렇게 할 이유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잠잠하게 일단 마무리는 될 것 같은데 시장 상황을 살펴보고 제가 오늘 오후장 그리고 내일 오전까지 에코캡 관심 종목에 등록해서 흐름들을 좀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내일 에코캡이 선발주 위치 나오는지 확인하고요. 이번 주 리비안 관련된 섹터로 슈팅 나온 종목들 전량 매도하고 다른 섹터로, 그리고 11월 초 지나서 중순쯤에 부각받을 수 있는 섹터로 한번 이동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은 여기서 일단 방송을 일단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고요. 저희 키움증권에 보시면 실전 투자 대회가 일단 열리고 있다 말씀드렸고, 중간중간 결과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시켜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금요일날 이제 조금 빠지면서 순위가 좀 밀렸습니다. 자, 한 단계 하락해서 지금 3위권 일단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천클럽도 여기는 두 단계 하락해서 일단은 4위 일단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종가 위치에 따라서 오늘 뭐 고점 근처에서 매도를 했으면 순위가 좀 많이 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뭐 아쉽게도 저도 뭐 사람이다 보니까 뭐 아쉬운 부분 분명히 있지만 프로답게 시장 상황에 맞게끔 좀 냉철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저희 그 알림 버튼하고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제가 조금 힘을 내서 방송을 이어나가고 대회 결과에 대해서 또 투명하게 좀 공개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매매하는 팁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